국정감사에서 이탄희 의원과 이원석 검찰총장의 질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 징계 현황을 보니까 올해 2월 달에 서울 고검검사 모 검사님이 음주운전을 했어요. 음주운전하면 이 검사 징계 양정 기준에 따르면 최소한 감봉입니다.
네.
근데 견책받고 그냥 퇴직했어요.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해당 검사에 대해서는 정식으로 형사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도록 했습니다.
근데 왜 징계는 이렇게 됐죠?
그리고 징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검 감찰위원회는 저는 외부위원으로 구성이 됩니다. 제가 대검 감찰부장에게 징계 양정 기준을 반드시 지키라. 징계위원회, 감찰위원회 가서 반드시 그걸 관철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감찰위원회 내부에 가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음주운전은 0.03%부터 형사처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외부위원들이 보시고 0.03%를 아주 아슬아슬하게 넘은 것이다. 그리고 그 전날 마신 술로 인해서 점심시간에 숙취운전을 한 것이다. 해당 검사가
어떤 취지인지 대충 알겠는데요. 그럼 다른 공무원들도 그렇게 징계받습니까?
감찰위원회에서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해서 합니다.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식으로 기소해서 형사처벌을 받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총장님이 인사청문회 때 하신 말씀 저도 기억하고 있고 감찰총장이라는 말을 듣고 싶다. 절대 외부에서 봤을 때 제 식구 감싸기 한다는 말 싫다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걸로 제 식구 감싸기라고 비치는 게 없으지 않습니다.
감찰위원회에서 하는 의견에 대해서는 저희가 존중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요.
예.
총장님 기구잖아요, 사실. 총장님이 감찰위원들 전원 다 임명하시고. 근데 다른 공무원들 그런 특혜를 못 받아요.
제가 알기로는 다른 공무원들도 만약에 0.03%를 아슬아슬하게 넘은 경우라고 하면, 예.
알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추가로 이재명 대표를 수사하던 수원지검 수사팀장이 코로나19 집합금지 때 한 그룹 부회장과 동석한 식사 자리가 있었다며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사진이잖아요. 사진이 저는 사실 놀랐어요. 저는 여기 국감장에서 처음 봤거든요. 근데 자세한 내용은 당연히 조사해봐야 나오는 것이지만 저 사진의 존재만으로도 본인이 수사한 재벌그룹에서 부회장이라고 부르는 사람하고 같이 회합을 한다? 고가의 식당에서. 그리고 시민들 출입이 제한돼 있는 스키장에 가족들하고 같이 들어가 있는 사진이 나온다? 총장님 왜 안 놀라세요?
위원님, 저는 그 사진이 어떤 사진인지 사실은 눈으로 봐서는 정확하게 제가 저도 팩트를 찾는 검사인데, 예.
네. 아니, 저도 마찬가지 입장이에요. 저도 현장에서 처음 봤는데요. 제가 총장님이라면, 특히나 내가 감찰총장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총장님이라면 놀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철저하게 조사하겠다.
그런데 제가 그 사진을 봤을 때 스키를 타는 사진으로 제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스키장에 아니 지금 스키장을 이용하셨다고 했는데 스키장에 서 있는 사진인지 스키장 안에 들어가 있는 사진인지 제가 구별이 되지 않았습니다.
스키를 탔는지 여부가 지금 중요합니까? 그 스키장 네, 알겠습니다. 그런 이유셨군요.
스키장이 폐쇄되어
이어서 고발 사주 의혹을 받고 있던 손준성 검사 재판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는데요.
손준성 검사 있죠. 손준성 검사 지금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같은 내용으로 공익신고 사건으로 접수가 돼서 감찰위원회에서 역시 판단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혐의 없음으로 결정난 거 맞습니까?
비위 없음으로 결정났습니다.
근데 같은 내용으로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인 거잖아요. 근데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내부적으로 이건 혐의가 없다 이렇게 결론 내는 사례들이 비일비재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왜 이렇게 됐죠?
의원님 설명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저 검사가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판사이실 때 보셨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공소시효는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도 내부적으로 법령에 따라서 징계시효가 있습니다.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는 징계시효가 완성되는 단계에 있었기 때문에 징계를
그러면 징계위원회가 개최가 된 이후에 징계시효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상식 아닙니까? 만약에 이 상태에서 아니 그 법원에서도 해당 사법농단 사건대도 판사 징계시효가 문제가 됐을 때 똑같은 쟁점이 있었는데요.
그러면 징계시효를 도과하게 됩니다.
재판이 나오기 전에 혐의 없음으로 끝내는 경우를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이러다 만약에 유죄가 나오면 어떡합니까?
징계시효를 도과하면 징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다가 만약에 유죄로 형사 판결이 나온다. 그러면 검찰 내부에서는 혐의 없는 걸로 징계 끝내놓고 재판 결과는 그렇게 나오고 그럼 국민적 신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난 1심 판결로 징역 1년 선고받았던 손준성 검사는 비위 없음으로 결정났고 대구고검 차장검사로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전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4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 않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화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